It's very hard to control my diabetes sugar level because without exercise. Yeah.
But my favourite was she put in all the cushions.
오늘 오셨다 가신 분들이 저 한국에 있을 때 오빠 그분들 4달 동안 집에서 지내게 해주시고 요리도 해주시고 빨래도 해주시고 도시락도 싸주시고 이렇게 가족처럼 지내신 분들인데 감사해서 오늘 초대를 했는데 오빠랑 가까워진 조카도 같이 왔거든요. 네, 그 조카들이 준 선물들이에요. 우리 주호한테, 우리 아가한테. 곰돌이 인형 이거 옷 입고 있었는데 벗겼어요. 곰돌이 인형이랑 토끼 인형. 이거는 걔네들이 어릴 때 갖고 놀던 거래요. 그리고 안티수랑 엉클폴은 이거. 애기 playmat 사가지고 오셨어요. 우리 아가 첫 고구마 미음입니다. 맛이 이상해요?
이게 무슨 맛이야?
<laughs> 맛이 이상해요? 고구마 맛있는 건데. 맛이 이상해요?
팀.
아빠가 너무 조금씩 줬어요. <laughs> 들고 마실 거야?
먹어.